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오늘 시편은 다윗이 사울 왕의 박해로 인해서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를 회상하면서 쓴 회상의 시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19절부터는 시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전의 내용들이 자신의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성격의 내용이었다라면 19절 이하부터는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의 분위기가 달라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다윗이 자신의 앞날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는 확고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최악의 상태에 처해 있던 다윗은 13절까지의 말로 보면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태에서도 딱 한 가지 그에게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다윗에게는 의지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참 어려울 때 의지할 것 없는 사람, 그 인생을 사는 것만큼 얼마나 힘든 인생이 또 어디 있습니까? 특별히 객지 생활할 때 삶이 가장 힘들어할 때가 언제입니까? 아플 때이죠. 아픈데 의지할 사람이 없으면 더욱더 처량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저 또한 그때를 경험해봤지만 정말 아플 때만큼 서러울 때가 없더라고요. 사람이 그립고 누군가 찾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 때는 바로 우리가 힘들 때, 그리고 우리가 아플 때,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힘들 때, 어려울 때, 아플 때 사람을 의지하곤 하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의 자연스러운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의지할 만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앞날을 손에 쥐고 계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적이 많더라도 하나님께서 내 앞날을 쥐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내가 걱정하는 일, 내가 두려워하는 일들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윗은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도 사람인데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않았겠습니까? 그도 사람인데 걱정스럽지 않았겠습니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자신을 치러 올지 정말 밤에 두 눈을 뜨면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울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설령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죽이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앞날을 쥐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다. 그래서 시편 어딘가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노라 라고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고 계시고 무엇보다도 내 생명과 내 앞날은 너희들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믿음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집어삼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앞날을 주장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앞길을 열어가고 계신다. 그러니 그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또 누가 있겠습니까? 그분은 모든 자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도 그렇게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믿음이 있었기에 다윗은 하나님이 악한 자들을 반드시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이 온전히 신뢰하는 자들을 부끄럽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환경을 초월하는 신앙을 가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신앙의 근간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신다. 내 앞날이 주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그 믿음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는 환경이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았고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다시 회복시키고 일으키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여시면 그 누구도 닫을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하고 싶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닫으시면 그 누구도 열 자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 아닙니까? 내 삶의 고백 가운데 내 삶에 아무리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것이 나를 집어삼킬 수 없다라는 이 고백이 있다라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두 주먹 불끈 서고 다시 일어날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지금 어떤 때입니까? 쫓기고 있는 때입니다. 언제 죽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때이죠. 그런데 그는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오늘 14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13절에 보면 무슨 얘기가 있습니까? 지금 사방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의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할지라도 나는 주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라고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누가 뭐라고 해도 나의 주님만 의지하겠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소망하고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누가 너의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는 왜 하나님을 믿는데 너의 삶은 왜 그 모양이냐? 너의 삶에는 왜 아픔만 있고 고난만 있느냐라고 할지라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면 그 믿음은 결코 세상이 우리를 집어삼킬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 역시 마찬가지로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다윗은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죽음의 위협과 추방의 고통에서 그는 그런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두렵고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뭐니 뭐니 해도 죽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죽음이 바로 내 앞에 있다고 생각했을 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가끔 드라마에 보면 사랑하는 자녀가 또는 자신이 병에 걸렸다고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을 때 그 드라마 대사들이 보통 어떻습니까? 신이란 신은 다 부르지 않습니까? 천지신명이시여 부처님 하나님 다 하고 뭐라고 합니까? 살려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죽음은 누구나에게나 두렵고 정말 피하고 싶은 것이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사람에 따라서 문제의 크고 작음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는 것보다 더 두려우십니까? 죽는 것보다 더 큰 문제입니까? 내가 지금 당장 내일 죽어야 한다는 인생이라면 그거보다 더 큰 걱정과 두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 역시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삶의 작은 문제들로 염려하고 낙심한다라면 하나님을 보시기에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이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환경을 초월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환경 뒤에 잠잠히 일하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에 따라 변하는 믿음은 그렇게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세상의 풍파를 보고 흔들리는 믿음은 거짓 믿음이죠. 내가 누군가를 믿는다라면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이 줄은 꼭 잡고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누군가를 믿는다라면, 그 사람이 반드시 올 거라고 믿는다라면 한 시간이든 하루든 이틀이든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믿는다는 전제하에요. 그러나 그 사람을 믿지 못한다면요, 10분도 못 기다립니다. 그냥 가버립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무슨 일이 있을 거야. 분명히 오지 못할 상황이 있을 거다. 그 사람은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믿고 기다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신앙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진짜 믿는다라면 지금 당장 내가 기도하는 것들이 내 삶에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실 것이다. 그 믿음으로 참고 기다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굳이 이유를 말하라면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것 말고는 달리 설명할 이유가 없습니다. 믿으니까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겠지. 지금 내가 알지 못하는 이유가 분명 있을 것이다. 그렇기에 내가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으로 이 자리에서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취해야 할 삶의 자세라는 것이죠. 그런데 환경에 따라서 내 기분에 따라서 내 믿음이 들쑥날쑥한다라면 그 믿음은 성경이 요구하는 믿음이 결코 아닙니다. 성경이 요구하는 믿음은 늘 한결같은 믿음, 지속적인 믿음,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 삶이 형통하든 형통하지 않든, 내 마음이 아프든 아프지 않든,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만은 늘 한결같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가장 그 믿음에 합한 자가 어찌 보면 다윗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겠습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죠. 왜 여기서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겠습니까? 왜 여호와라 라고 고백하지 않고 주는 왜 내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이름에는 분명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는 약속과 관계되어 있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라는 말을 쓸 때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뜻한다라면, 그냥 하나님이란 단어를 쓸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뜻할 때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것을 구별하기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창세기 1장부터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죠.
그러나 3장 이하부터는 여호와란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다라는 뜻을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볼 때 여호와란 단어가 나왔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왔을 때 그것을 구분할 수 있으면 우리가 그 고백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까? 설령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할지라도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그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다윗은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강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비가 오고 난 뒤에 땅이 단단해진다고 하지요. 마찬가지로 어려움을 통과하고 난 뒤에 다윗의 믿음은 곤두박질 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믿음이 지속게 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간구를 들으시고 자신을 원수와 대적들에게서 구원하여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해 주실까? 이런 추측이 아니라 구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으로 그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비록 다윗은 지금 사울의 박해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오히려 지난날 자신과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헤아리면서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19절 말씀에 보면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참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하나하나 생각해 보니 너무나도 커서 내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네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감사의 고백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믿음의 반응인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감사가 아니라 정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라고 얘기한 것은 바꿔 생각한다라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곱씹어 보아라. 그렇다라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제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의 감사는 넘쳐나게 될 것이고, 그것을 깨닫지 못할 만큼 우리의 입술은 원망과 불평이 넘쳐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를 헤아려 보고 그 은혜 깨닫는 사람은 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마저도, 이것도, 이것만이라도 감사하다라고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삶 속에서 참 불평하고 원망스러울 상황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김으로써 그 입술에서 감사의 입술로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헤아려 볼 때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감사가 사라졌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먹고 살고 있다. 하나님의 은혜와 상관없이 살고 있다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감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찾는 자들의 마땅한 반응인 것입니다. 한 주간의 삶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사실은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 우리의 발걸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앞날이 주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 그 고백만 있다라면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내 삶을 물들일 수 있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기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왜 내 삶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 내가 무엇을 잘못한 것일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더 큰 것을 예비하고 계신 것일까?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한 주 제가 바로 그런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이런 일들을 왜 허락하시는 걸까? 마음 아픈 일들도 있고 속상한 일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들을 허락하시는 것일까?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을진데 하나님 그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아직까지 깨닫지 못했지만 저는 분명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곳까지 온 것도 여기에 선 것도 앞으로의 제 앞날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 앞날 갖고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제가 이 자리에 설 때마다 두렵고 떨림은 있습니다. 내가 바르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선포하고 있는 것일까? 혹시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진 않을까? 그래서 이 자리에 설 때마다 너무나 두렵고 떨리고 정말 이 시간이 어찌 보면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만큼 무게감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는 정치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정치를 모르고도 하려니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기에도 저는 벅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정치 얘기에는 이 강단에서 선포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기도로는 모르겠습니다. 그렇든 어쨌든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그늘 아래 피했을 때 자신을 지키시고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는가를 뼈저리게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얼마든지 불평하고 흔들릴 법도 한데 그 상황 속에서도 상황에 상관없이 그는 그 믿음의 중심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곤경에 처할 때마다 늘 하나님께 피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를 구해주셨습니다. 아, 이렇게도 구해주실 수 있구나. 아, 이 문제를 이렇게도 해결하실 수 있구나. 이렇게 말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나는 이 방법대로 해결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했는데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신 적은 없으십니까? 그런데 나중에 보니 내가 생각했던 방법은 낭떠러지 같은 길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방법이 정말 가장 선한 길이고 가장 좋은 길이었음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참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갈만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만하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삶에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그 은혜에 힘입어서 너끈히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고 많은지 모릅니다. 저절로 자라는 아이가 없듯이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헤아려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럼으로써 지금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 적어도 우리가 그것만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앞날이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내 삶에 은혜로 채워주고 계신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라고 말이죠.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라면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고백을 할 수 없다라면 지금까지 지내온 거 다 내 덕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지금까지 지나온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내 삶 속에서 어려움을 맞닥뜨릴지라도 원망과 불평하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되새김으로써 감사하면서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말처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길 바라시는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 역시 강하고 담대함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다시 인생의 모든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한결같이 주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용기를 내어 주님께 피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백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그의 삶이 하나님의 수중에 달려 있다고 말이지요. 우리 삶 역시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걸음걸음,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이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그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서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만을 의지하고 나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강하고 담대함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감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